둘, 셋! 안녕하세요, 크림라인입니다.
와, かわいい. 도희다.
안녕하세요, 크림라인입니다. 저희가 또 이번 트루블루 쇼케이스의 특별 게스트로 이렇게 초대가 되었어요. 게스트로 초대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와.
와, 저도 무대를 보면서 와, 너무 행복했어요. 여기에 같이 무대를 쓸 수 있다니 지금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laughs> 근데 그런 만큼 또 저희도 소개를 해야겠죠?
네.
도희 씨부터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크림라인의 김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크림라인의 조이온입니다.
와! 펩시 요정 이쁘다!
펩시 여자.
안녕하세요. 크림라인의 new 멤버 테이라고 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크림라인의 새 멤버 주주라고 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크림라인 이번 새로 리더가 된 에짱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또 이렇게 오늘은 무대가 엄청 넓지 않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개인 무대랑 유닛 위주로 꾸몄거든요. 근데 저희 애들이 또 이렇게 유닛으로 개인 공연으로 서는 건 처음이어서 아마 굉장히 많이 떨릴 거예요. 그리고 새 멤버들도 이렇게 같이 무대에 서는 게 처음이라 아마 많이 떨려 할 것 같은데 응원 많이 많이 해주시고 또 환호성도 많이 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틀 전에 담이 걸려가지고 지금 <laughs> 파스를 붙이고 있는데 혹시 공연 중에 은은한 파스 향이 난다면 모른 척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향기롭다, 향기로워.
네.
<laughs> 네, 그러면 무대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냄새 안 나요?
잘 부탁드립니다.
와! 에리다 화이팅!
화이팅!
뭐야, 귀여운데?
펩시 화이팅!
펩시 화이팅! 펩시보다 뭐다? 코카콜라다.
아, 펩시 짱.
아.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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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ねえ、これガチ、みんな友達、夢見る形、目をつけまじ、それをすなわち、セックスって話、いろんな私、超見てほしい。エミタ挨拶、みんな、エミタスマイル、エミタダンス、ミミミカミカ、エミタ English、アイビーバー、マネ時にはね、そんな時は花丸あげるね。うまいうまい、よく聞け。今日も一日よくできました。ほにゃってほにゃってほにゃとましたらキュンしちゃうからミカチュンよろき。ほにゃってパニってポロったらささいいしよう一緒に。ドキドキメラメラキュン。キョコキョコメラメラキュン。キラキラメラメラキュン。キュンキュンキュンキュン。君にキュンあげるな。ねえねえ、あのね、これどっち？ほっぺはもちもち、未来の味方、すっごく気持ち、それをすなわち、星って話、それは抜けなし、超見てほしい。エリータン拍手、パチパチパチパチ、エリータンジャンプ、ピョンピョンピョンピョン、エリータンおねね、むにゃむにゃグーグー、エリータンわがまま。
かわいい。
와! 와!
졸졸 따라다녀 어떡해 나 마치 귀를 보는 사람처럼 내게 낯섰던 난 오늘이 좀 봤던 날 Don't you know me I'm just staring in your eyes. 어서 향해 달려 go away. 뒤도 돌아보지 말고 나를 떠나도 don't leave me. 어쩌면 그렇게 너 눈치 보지 말고 조금씩 맘을 열었던 너 도대체 어디서 뭘 했던 거야. 너는 누가 bad boy 난 이미 알아. 자꾸 도망치지 마. 주위를 맴돌고 있어. Don't think about no more. I'll get you out of my mind. 너는 대체 누구야?
대체 누구야?
옳지 내게 와봐. 위험하지 않아. 내 손을 먼저 줄게. 천천히 생각해봐. 네가 충분히 가까이 왔을 때 그때 널 잡고 놓아주지 않을 거야. You gotta be good. Just like 오래 기다리지 않아. 설레는 잠깐이니까 You gotta be good. Hey, can you feel me now? 너만 알고 있으면 된 거야. 누가 뭐라든지 난 나시한 내 모습 벗어던져버렸어. Back it up, back it up. I wake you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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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Talk that shit. So sweet. 내 따라 사랑해 네가 상상대로. Just like this. 내 꿈은 on your lips. Just like this. 내 따라 흔들어봐 흔들어봐 baby. I really want, I really want, I really, I really want, I really want, I really, I really want, I really want, I really, I really want what I like.
아, 귀여워! 귀엽다.
아, 뭐였지?
아, 뭐였지?
기억이 안 나요, 춤이. 귀여워.
솔로야 설마? 그냥 귀엽다. 가만히 있어도 귀엽다.
You take my heart,
You are take my heart. Take my heart. You are take my heart.
우리 처음 봤던 날 내 맘속 새로운 세상이 열린 듯 유난히 밝아지던 넌 알고 있었던 감춰진 내 비밀도 너에게 다 내 전부 다 말하고 싶었지. 한 걸음 먼저 널 향해 먼저 다가간 모습에 숨어있던 날 만나게 돼. 점점 더 두근대는 맘 전부 다 줄게 take my heart. 분명 넌 나의 destiny 빛이 난 내 맘 가득히 아찔한 기분이 이런 건가 봐. 점점 더 난 내게 빠져가. You are take my heart. You are take my heart. You are take my heart. You are take my heart.
청순갈.
날카로운 눈빛을 훔쳐보듯 불에게 당신의 그 시선 너무나도 눈이 부셔요. 의미심장하게 입술 끝을 적시고 말을 걸게 이 정도는 이쪽에서 만들어줄게. 흔하게 볼 수 있는 여자아이예요. 여자를 너무나도 모르는 거 아니야 당신은. 솔직하다 하는 건 어쩔 수가 없지만 이 정도만쯤은 누구라도 가지고 있는 거야. 애 같아요, 애 같아요. 나이가 뭐가 중요한 내가 지금 누구든 애 같아요, 애 같아요. 저는 그저 저인걸요. 관계없어요. 특별하지 않아요. 어디에나 있어요. 저는요 소녀애. 벽을 괴고 당신을 생각하면 나도 몰래 가슴이 두근걸 귀까지 빨개지는걸요. 거울을 보면서 미소를 살짝 지으면 해질녘 소녀는 여자로 바뀌어가네. 진부한 사랑, 진부한 사랑, 지금 나랑 결혼하자는 것도 아니에요. 진부한 사랑, 진부한 사랑, 저는 그저 저인걸요. 관계없어요. 특별하지도 않아. 어디에나 있어요. 저는요 소녀애. 애 같아요, 애 같아요. 나이가 뭐가 중요한 내가 지금 누구든 애 같아요, 애 같아요. 저는 그저 저인걸요. 관계없어요. 특별하지 않아요. 어디에나 있어요. 저는요 소녀애.
와! 와, 금요일 아침 이사 화이팅!
짱이다.
노래 주세요.
おはようのオーディションして髪型もバッチリ OK。金曜日は頑張らなくちゃ、だって2日会えないからね。8時0分、2車両目、お気に入りの特等席、隣の人、でもそうですね、そんな日常。8時7分、開くのは向かいのドア、息を飲む、言いかけてたその言葉は今日も逃げた。言いかけシンプルでいいのに、理不尽ないな。勇気のテスト乗り越えなきゃ売れるなって。おはようのオーディションして弱虫な自分に勝って、金曜日は頑張らなくちゃ、だって2日会えないからね。君を見てる、それだけで満足しちゃってダメだって、頑張らなくちゃ、そっと声に出してみた。8時0分、2車両目、座られてた特等席、ついてないな空模様まで泣きそうです。8時7分、準備まだちょっと待って、ドキドキが震え混じり、その言葉はかき消された。雨宿り立ち尽くす僕に傘をどうぞ。君は少し恥ずかしそうに下を向いた。ありがとう、震えていた。練習してない言葉言えたから頑張らなくちゃ、だって2日会えないからね。大好きな君を見てる、それだけじゃ満足しなくて、月曜日頑張らなくちゃ、そっと声に出してみた。
本音では自然に話せるのに、勇気のテスト乗り越えるから少し待ってて。おはようのオーディションして髪型もバッチリ OK。 8時7分に君を待ってる。だって今日は言えるからおやすみ言いたいけど、大好きな言葉なんだ。だって君に会えるからね。
와! 와, 크림라인!
와!
와, 크림라인이 무대 부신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부셨다.
여러분들 호응해주셔서 너무너무 간만에 즐거운 무대였는데요. 혹시 크림라인 오늘 무대하면서 소감 얘기하고 싶은 사람 있나요?
저요. 아, 일단은 첫 무대여서 너무너무 떨렸고요. 저는 관객분들이 얼마나 재밌었는지 듣고 싶은데 재밌었다면 호응해주세요. 아, 만족합니다. 만족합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있나요? 주주씨?
かわいい.
근데 너무 떨렸을 것 같아요. 혼자 또 노래여가지고 엄청 떨고 있었잖아요, 뒤에서. <laughs> 내가 다 봤어.
아, 떨려 죽을 뻔했는데 살아남았어요.
아, 살아남은 걸 축하드립니다.
귀엽다.
저희 팀원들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너무너무 또 호응도 잘 해주셔가지고 너무 행복하게 무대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남은 또 트루블루 친구들의 무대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크림라인이었습니다.
와! 와!